윌슨 아식스 스웨이드 모델인데 이제 경식용 모델이고 이제 일본 현지에서 육만 육천 원짜리 기성품 중에 제일 어, 고가의 모델이면서 어, 누벅으로 제작된 어, 스피드 엑셀 어드밴스라는 어, 모델이죠. 사이즈는 국내 사이즈 기준으로 한 십일 점 오보다는 저는 약간 크게 느껴지고요. 이제 이거 이제 길들이 구매하시고 길들이기까지 같이 해주셔서 이렇게, 이거는 이제 수타로 길들이는 글러브인데 어, 글러브의 기본적인 각이 두 칸 정도로 어, 갔을 때, 어, 좀 적절한 느낌이고, 이렇게 이제 윌슨에서는 듀얼 웰팅이라고 하고, 이제 아식스에서는 어, 스피드 악셀 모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독특한 모양으로 가게 되는데, 이제 이 웰팅 부분을 손바닥면이랑 손등면이랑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강한 타구에 젖히지 않, 젖혀지지 않게끔 내구성이 좋게끔 만들어 놓은 글러브고요. 네, 스피드 악셀 글러브 자체가 굉장히 무게가 가볍고 좀 그런, 어, 경량화가 많이 된 모델인데, 어, 강한 타구에 젖혀지지 않게끔 구조적으로 많은 부분을 보완해 가지고 이제 요 중간에 레이스 처리도 되어 있고, 글러브가 굉장히 고가 모델답게, 어, 좋은 모델이에요. 네, 길들이기도 잘 되어 있고, 지금 카메라 각도가 낮아 가지고 이 길들이는 각도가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여물어지죠. 그래서 손바닥으로도 캐칭이 되고 포켓 쪽으로도.